네, 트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장입니다. 어, 이번 오월 둘째 주에요. 음, 여기 특별상점에 어, 좀 매력적인 상품이 나왔어요. 정제된 마력의 근원 패키지 어, 해가지고 정제된 마력의 근원 삼백오십 개를 천 다이아에 파는 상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 상품에 대해서 이제 대부분 좋게 생각을 하고 많이들 구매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 어, 입소문도 좀 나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이제 여기 나온 상품 중에서 이것만 사긴 했어요. 저, 제가 보기에도 좋았기 때문에 샀는데, 이걸 사고 생각을 했더니 어, 파티 던전도 좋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파티 던전 얘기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자, 보면은 파티 던전에 가보면요, 전 이거 충전을 다 해서 가거든요. 다 해서 가는데 보면은 여기에서 위에 두 단계, 맨 위에 단계는 삼십만으로 갔을 때 최고로 높은 등급이 이 시틸라이 방패를 주고요. 시틸라이 무기를 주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자, 그리고 거미여왕은 단계가 좀 낮죠. 그래서 네페로스를 줍니다. 자, 근데 이게 무기만 주느냐? 그럼 바-, 장신구도 주죠. 그리고 그 아래 단계, 이거보다 아래 단계 아이템들을 주기 때문에, 어, 이제 평균을 제가 이것 계속 열어가지고선 하는 건 좀 무의미한 것 같아서, 음, 대충 좀 열어봤더니, 일단은 요 두 개에서는, 요 두 개에서는, 음, 바드라크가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바드라크가 제일 많이 나오고, 같은 등급의 장신구인 테디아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보다 위로도, 위도 나오고 아래도 나오고, 위가 더 많이 나오기도 하고, 무기가 많이 나오기도 하고, 장신구가 많이 나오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게 돼서 테디아가 다 나왔을, 그러니까 테디아와 바드라크로 다 나왔을 때라고 해서 계산을 좀 해봤습니다. 평균을 낸다고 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바드라크가 일단은, 어, 이 정제된 마력의 근원으로 봤을 때, 음, 열네 개 정도 경험치가 올라갑니다. 코어 강화를 했을 때. 그리고 테디아가 네 개 정도가 돼요. 그러면 합치면 열여덟 개가 되거든요. 그럼 열여덟 개가 백 다이아에, 어, 나오는 셈이 되는 거고, 자, 거미여왕의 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보다 단계를 낮춰야 되니까, 어, 낮춰서 니일이 나왔다. 그래서 니일이 열두 개 정도 되거든요. 열두 개 정도. 그리고 에메로스가 삼 점 오 개 정도. 그래서 십오 점 오 개. 그래서 십오 점 오 개를 백 다이아 정도. 이렇게 좀 차이가 살짝 나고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세 개를 다 삼백 다이아로 충전했을 때, 그러면 기대값이 얼마나 되느냐? 그러면 오십일 점 오 개가 나와요.
자, 그러면 이 개수가 뭐 얼마나 중요하겠느냐, 얼마나 가치가 있느냐라는 걸 보려면 우리가 이 정제된 마력의 근원을 어디서 얼마나 구할 수 있는지를 좀 볼게요. 자, 주화 상점에 보시면은요, 왕국 주화로 살 수 있어요. 하나당 천 개. 자, 그러면은, 자, 지금 오십일 점 오 했는데 그냥 오십일 개 계산하기 쉽게 오십일 개라고 합시다. 자, 오십일 개면 주화가 오만 천 개예요. 그나마도 주간 이백 개 제한입니다. 자, 근데 지금 파더는 하루 한 거를 계산한 거잖아요. 하루. 자, 그러면은 일주일이면은 이게 삼백오십 개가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왕실 상점에서 일주일치 한꺼번에 다 사고도, 어, 남는 양을 이 파티 던전에서 수급을 할 수 있다. 어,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 자, 진영 상점에는 이걸 안 팔아요. 안 팔고 대신에 여기 마력의 근원이라는 걸 파는데, 마력의 근원을 이 주화를 주고 사는 분은 안 계시겠지만, 어, 굳이 계산을 좀 해보면 이거는 그 정제된 마력의 근원의 경험치가 십분의 일이에요. 십분의 일이라 굳이 따져보면은 주화로 하면, 어, 이십오만 오천 개가 계산이 돼요. 이 주화 이십오만 오천 개를 주고 사야 되는 개수가 이 파티 던전을 충전해서 갔을 때 나옵니다. 자, 길드 상점으로 보면 길드 상점에는 개수 제한이 없어요. 자, 삼백 개, 주화 삼백 개로 살 수 있는데, 그러면은 오십일 개니까 만 오천삼백 개가 필요하고요. 만 오천삼백 개면은 여기서 제가 필수적으로 사는 게 지금 요 네 가지가 있는데, 전설 카드 오천 개, 벨라온 육천 개, 실리온의 가오 천오백 개, 희귀 전설 카드 육천 개. 이거 다 합쳐야 만 팔천오백 개거든요. 그러니까 거-, 얼추 이거를 한 번 더 살 수 있을 정도의 개수가 나옵니다. 물론 실리온의 가오 빼고도 개수가 조금 부족하긴 한데, 어, 이 희귀 전설 카드만 절반 정도로 줄이면 살 수 있는 그 정도의 가치가 나온다라는, 어, 얘기가 되는 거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볼 수 있는 게 우리 전문 기술에서 대장에 정제된 마력의 근원 만들 수 있어요. 이거 이제 좀 만들기 좀 수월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조금 귀찮아서 안 하, 저도 잘 안 하긴 하는데, 자, 이게 수월해지면서, 수월해지면서 만드는 게 수월해지면서 이 주간 제작 횟수 제한이 걸렸습니다. 서른 개예요. 일주일에 서른 개. 이거 만들면은 대성공이 좀 뜨기 때문에 대성공 좀 잘 떠줬다라고 했을 때 한 오십 개 바라보면 스무 번이 대성공을 했다고 보면은 그러면 오십 개면은 우리 방금 파티 던전 하루 충전해서 가면은 오십일 점 오 개였어요. 이 제작으로 하는 오십 개를 하루면 충전해 낼 수 있는 그런 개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파티 던전이라는 데가 우리는 매일매일 꾸준히 해야 되는 곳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거고, 한 가지 더 계산을 좀 해보면 우리 파티 던전에서 아이템 나오는 게 확률로 위에 거 나오고 아래 거 나오고 하는 거잖아요. 말하자면 복권 같은 <laughs> 그런, 그런 의미로 보면은 최대치가 얼마나 될까? 최대치. 자, 이 시틸라이가 다 나오고요. 무기로 다 나오고, 거미여왕의 방에서는 이 네패가 다 나왔을 때, 그러면 시틸라이가 네 개면은요, 이 칠십육 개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네패가 두 개면은 어, 삼십이 개, 서른두 개가 되고, 합치면 그럼 백팔 개예요. 백팔 개. 자, 그러면 우리 처음에, 우리 처음에 이 상품, 어, 이거 좋게 나왔어 라고 했던 정제된 마력의 근원 패키지랑 비교를 해보면요. 자, 결국 공통된 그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게 이 다이아가 있으니까 다이아로 계산해보면, 자, 백팔 개가 삼백 다이아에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개당 다이아로 따지면 값어치가 얼마 되냐면 계산해보면 이 점 칠칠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지금 파던을 충전해서 갔을 때 최대치로 나와주면은 정제된 마력의 근원 한 개를 이 점 칠 다이아에 구하는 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이 상품 정제된 마력의 근원 패키지에서는 천 다이아에 삼백오십 개니까 이거를 계산해 보면은 얼추 파티 던전과 비슷한, 그러니까 파티 던전의 최대치와 비슷한 계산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면 파티 던전이라는 게 정말 대단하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이거 계산한 거 개수를 얘기를 그래도 하는 게 좋겠지. 자, 천 다이아를 삼백오십으로 나누면 이 점 팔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 점 칠칠칠, 이 점 팔오 거의 근사치라는 얘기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 파티 던전을 항상 챙기지, 꼭꼭 챙겨서 가야 되겠다. 네. 자, 그리고 지금 파티 던전에서는 이 두 개가 조금 차이가 나니까 거미 여왕만 따로 좀 보자면, 거미여왕이 아까 계산했을 때 십오 점 오 얘기했어요. 하루 충전했을 때 두 개 충전하면, 자, 그러면은 일주일이면은요 백팔 점 오가 됩니다. 그러면 아까 전문기술 대성공 했을 때 일주일에 오십 개 나온다고 했을 때 백팔 점 오니까 이 주일치가 나오는 셈이고, 그리고 왕국주화에서도, 어, 절반 정도, 이백 개니까 절반 조금 넘는 개수가 거미여왕의 방만 충전해서도 나오기 때문에 거미여왕의 방까지도 전부 다 충전해서 가는 게 좋겠다. 네, 물론 이거 선택은 자유이고요. 여기에 분-, 분명히 다이아가 들어가고 그리고 행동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거랑 비교하는 거는 절대적인 가치는 아니에요. 하지만 이렇게 환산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다 챙겨서 가는 쪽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좀 만들어 봤고요. 자, 얘기를 좀 하다 보니까는 이거는 십 분이 넘어가 버렸네요. 아이고, 너무 길다. 자, 여기서 이 내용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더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